키루나 단체방 팀미션 사기. 절대 속지 마세요. 이런 메시지 본 적 있나요? 백삼십 퍼센트 환급 보장. 절대 속지 마세요. 이건 사기입니다. 키루나 단체방 브이아이피 팀미션. 인스타나 라인으로 접근해요. 에스엔에스 메신저로 접근합니다. 십만 원 입금하면 삼만 원 준다고 해서 믿게 만들죠. 그 다음엔 오십만 원, 백오십만 원 계속 돈을 요구합니다. 소액이자 먼저 입금, 신뢰 유도 후 고액 미션 유도. 출금하려면 미션을 더 하라며 계속 핑계를 대요. 계좌 오류다. 다른 사람도 기다린다 이런 말로요. 출금 절대 안 됩니다. 계좌 오류, 미션 미완료. 계속 돈만 요구합니다. 사이트도 가짜예요. bitmartsio dot com. 조심하세요. 심지어 실명 계좌로 송금 유도까지 합니다. 가짜 송금 사이트 bitmartsio dot com. 카카오뱅크 계좌로 송금 유도. 수천만 원 피해본 사람들이 계속 늘고 있어요. 지금 이 순간도 누군가는 돈을 잃고 있습니다. 피해자 수 계속 증가 중. 지금 이 순간도 사기 진행 중. 고수익 보장, 백 퍼센트 환급? 그런 말 나오면 무조건 의심하세요. 이 영상을 공유해서 피해를 막아주세요.